모두 함께 외쳐봐요, 성투의 전설.
네, 안녕하세요. 트레이더 백두산입니다. 요즘 장이 좋은데 어떤 종목들을 사고 쫓아가야 될지 많은 고민들이 있으실 줄 압니다. 이럴 때일수록 지수가 받쳐주는 장에서는 대형 종목들 위주로 추세 매매를 하는 것이 좋거든요. 그래서 슈퍼 트렌드라든가 뭐 이런 turtle trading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제가 영상 올려드렸었던 거 있으니까 그거 검색해서 한번 보시고 그런 추세 매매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특별히 이제 검색식에 뜬 종목들 몇 개만 좀 스크리닝을 짧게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최근에 만들었었던 다바스박스 관련해서는 최근 계속 이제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던 박스를 살짝 뚫은 상태의 종목들이 나오게끔 되어 있는데요. 여기서 우리산업홀딩스라 봅시다. 여기서 막혀 있는 게 많이 보이실 겁니다. 여기 윗꼬리들이 계속 달리잖아요. 이쪽에서 많이 매매했었던 종목들이에요. 이쪽에서 매매했었던 종목들이 이때 산 사람들이 많이 아직도 물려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뿅뿅뿅 이렇게 윗꼬리들이 계속 달리면서 이렇게 기회를 줄 때 이제 빠져나가라 빠져나가라 계속 신호를 줬고, 이제 최근에 쫙 다시 올라온 거예요. 여기서 샀던 사람들이 이제 본전이 왔습니다. 그러니까 팔아야지 팔아야지 하면서 이걸 하고 있는데, 이게 소화가 다 되면 그러면 이렇게 쭉 다시 올라갈 수 있겠죠. 근데 생각보다 위에 너무 매물이 많아. 그러면은 이거 다 못 파니까, 그러면은 다 못 사니까 밑으로 한번 다시 빼면, 그냥 이때 팔 걸 하던 게 우르르 막 팔면서 손해를 보면서 막 던지게 됩니다. 이제 그런 것들을 위아래로 흔들면서 그래서 이런 파동이 나오게 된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최근 흐름들 보면 여기 이렇게 쭉 올라갔으면 보통 이렇게 빠져야 되거든요. 이제 빠지는 게 강하지 않고 계속 여기서 횡보 중에 있다, 계속 소화 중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, 윗꼬리가 생길 때 양봉이 뜰 때 거래량이 더 터지고 음봉일 때는 거래량이 좀 더 적은 것을 보면 이게 소화가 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때 터진 거래량들이 많아서 소화가 제가 볼 때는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, 지금 요 다중이 지표도 이제 올라가다가 내려와서 다시 지지를 하고 다시 오르는 모양새인데, 요 3,940원 부근의 요 중요 가격대를 이제 돌파해 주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요런 것들 한번 잘 지켜보시고, 우리산업홀딩스 미래 반도체, 이것도 이게 쭉 이렇게 하락하던 게 이제 이렇게 하락하던 추세가 조금 바뀌었죠. 바뀌고 이게 불기둥이 두 번 뜨면서 불기둥, 불기둥, 그 다음에 다음 파동 이후 이제 요 불기둥 떴었던 거를 뚫어 올린 정도의 상황입니다. 그래서 요게 되게 중요 자리인데 여기를 이제 뚫어 올렸다는 거가 되게 강력한 상태다. 그러면은 여기서 계속 가냐? 물론 모든 게 다 파동을 그리면서 가기 때문에 그럼 눌림목에서 잡으면 좋겠네. 눌림목 어디? 그러면 요 정도 가격 6,180원 부근이 16,000이죠. 16,180원 부근이 이제 좀 주요 매물대가 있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좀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내려오면 이제 피라미딩으로 좀 모아가 봐도 좋겠다. 근데 밑으로 더 빠지면 어디까지 모아갈 건데? 라고 할 때 무한대로 모아갈 수 없으니 백두 1년 기준선 기준으로 보면 한 14,500원 정도까지는 버틸 수 있다. 아니면은 요거를 손절로 잡고 요 위에 요만큼을 피라미딩으로 매수하겠다. 뭐 이런 식으로 전략을 세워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 지표를 제가 전에 한번 설명드린다고 만들었다가 영상을 못 만드는 것 같네요. 요 백두 종합선물세트 요거 지표를 조금 설명드릴까요? 별거는 아닌데요. OBB랑 뭐 MACD, 그 다음에 RSI, 그 다음에 이게 CCI, Stochastic Slow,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지표들을 다 섞어서 이 시그널을 만들고 이 시그널들이 지금 5개라고 했잖아요. 그 중에 3개보다 더 많이 그 플러스 시그널을 보인다면, 그러니까 4개나 5개가 얘를 이게 상승 추세야 라는 거를 보여준다면, 아니면은 하락 추세야, 이거는 bull과 베어 이렇게 해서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로 마이너스 3보다 더 작다면, 그러니까 한 4개 이상의 종목들이 다 지금 하락하려고 한다라는 신호를 보여준다면 이제 표시를 하게끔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요 녹색이 요 트렌드 선은 이제 그 average를 표현을 해준 거고요. 그러니까 녹색이 로우 데이터고 요거를 트렌디하게 이제 약간 스무딩 해준 게 요 빨간색으로 보시면 됩니다. 트렌드가 빨간색이고 녹색이 시그널이죠. 그 다음에 bull signal은 이제 황소, bull signal은 빨간색, 요게 빨간색 bull signal이죠. 이제 파란색 시그널은 이제 베어 시그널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있는 수식들은 뭐 복잡하지 어렵진 않은데 이 내용이 좀 길어가지고 이거 꽉, 꽉 채워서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일단 이제 구독자님 분들한테 다 공유를 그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려드릴게요. 요거 한번 설정하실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멤버십 분들한테는 일단 바로 텔레그램 방에 요거를 공유를 이미 드렸고요. 영상은 안 만들었지만 요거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지표 조건들은 요런 조건들을 썼고, 라인은 어떻게 했다, 뭐 이런 것들, 요 밑에 있는 하단에 있는 요 지표에 대한 설명이었고요. 그 다음에 진바이오텍, 이것도 아까 지금 좀 전에 봤었던 우리산업홀딩스, 여기도 1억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다가 지금 또 이걸 돌파할 것이냐 하락할 것이냐 기로에 있다면, 지금 진바이오텍도 여기서 그 치고받고 치고받고를 하다가 최근 들어서 그거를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정도의 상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4,330원 부근이 이제 중요한 가격대겠죠. 그래서 이미 이만큼 빠졌던, 거의 이제 1년, 2년 가까이 여기 물려 있었던 사람들이 지금 다 본전이 온 상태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후에도, 이전에도 여기 횡보를 많이 했었던 매물대가 많은 자리인데, 이거를 과연 뚫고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도 이제 봐야겠네요. 아스테라시스, 이 종목은 암벽 등반가 방에 이제 한번 이때쯤 공유를 드렸었는데, 이후에 지금 흐름이 좋게 올라가고 상승 중에 있고, 이거가 지금 이렇게 이 상승 추세선 안에 이렇게 표기를 하면 상승 추세선의 중간 채널, 상승 채널, 하락 채널 이렇게 있다면 하락 채널 부분까지 왔잖아요. 그러면 여기에서는 신규 매수로도 뭐 들어가 볼 수 있겠죠. 여기서 여기 깨지고 내려오면은 손절해야 된다. 이 상승 추세가 깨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거꾸로 상승 추세가 안 깨졌다면 여기가 최적의 매수 지점이 돼서 이제 지지를 하고 다시 반등을 하겠구나, 이렇게도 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파동이 몇 번을 더 가냐, 이제 이런 것들은 좀 지나봐야 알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크게 빠져나간 물량이 없어서 당분간 이 추세가 좀 지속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. 달바 글로벌, 이것도 신규 상장주라서 뭐 여러가지 아직 확신을 가지고 매매할 수는 없는 상태고요. 네. 이건 뭐 상장하자마자 계속 상승하고 있어서 위쪽에 악성 대기 매물은 없긴 하겠네요. 어쨌든 요거는 조금 더 밑으로 내려와주면 고민을 하는 걸로 하고, 마이크로컨택솔 이거는 지금 완전 신고가네요. 최고가 24,000원을 최근에 달성을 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쫓아가기는 부담스럽겠죠. 그래서 1파, 2파, 3파, 4파, 5파 기본 파동은 다 나왔는데도 이게 계속되고 있는 이런 추세거든요. 그래서 상승은 좀 가파르게 하고 조정은 좀 약하고, 상승은 가파르게 하고 조정은 좀 약하고 이렇게 반복됩니다. 보통의 N파동을 그리지 않고 상당히 강한 모습을 여기서부터 계속 보여줬어요. 불기둥 뜨면서부터 계속 강한 모습을 보이다가 이렇게 이런 중요 매물대를 돌파할 땐 항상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고 있고, 이 거래량 터지는 비율도 점차 줄어들고 있다는 것도, 이런 것도 괄목할 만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꼭대기에서 거래량이 터지면 이제 이거는 끝물일 수 있거든요. 여기도 보시면 요 상승 나타내는 지표, 백두 종합선물세트 지표가 여기서 떴었고, 거래량 터지기 전날 떴었죠. 거래량 터지기 전날 여기서 뜬 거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쭉쭉쭉 올라갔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좀 솔직히 매수하기는 쉽지는 않고, 전에 고점이었던 게 18,400원 부근이니까 이게 어디까지 눌러질지 모르겠으나 여기서 입 벌리고 있다가 혹시 아래꼬리 탁 주고 올라가면 최고죠. 근데 지금부터 안 사면 못 살 것 같아 싶으면은 비중 조절을 잘 하셔서 이제 피라미딩으로 이렇게 공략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파워넷이라, 파워넷 또 원전 관련주로 뭐 좀 수급이 들어올 수 있겠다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요. 글쎄요, 저는 이제 진짜 원전 관련주야? 라는 그런 관점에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. 여기도 보면 이게 상승 채널에서 상방 부분에 있기 때문에 이 하방 부분까지 내려오면 잡든가 아니면 상방 부분에서 지지하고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충분히 불기둥 두 번을 뜨고 불기둥 다음 파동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 건데, 이것도 뭐 잘 기준을 잡아서 공략은 해볼 수 있겠다 싶습니다. 장기 주봉 추세 전환에서 거래량이 좀 큰 놈만 좀 봐볼게요. 위드텍도 오랜 하락을 좀 마무리하는 느낌이네요. 여기서 이렇게 큰 저항이 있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된 하락, 지속된 하락이 이렇게 있어 왔는데, 지금 그 추세를 뚫고 불기둥이 뜨면서 추세 변경 중이다. 근데 목요일날 되게 좋은 자리긴 했네요. 근데 금요일날 또 이 전고를 뚫어버려가지고 이제 뭐 월요일날 갭이 뜨고 이렇게 간다고 하면 이제 단타는 할 수 있겠지만 좀 쉽진 않아 보이고, 이제 11,100원 부근까지 혹시 눌러준다고 하면 그러면 여기서 이제 피라미딩 이 부근에서 한 10,000원 정도까지는 피라미딩 해봐도 괜찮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. 스맥도 여기까지 뭐 내려오면 해볼만 하겠죠. 3,030원 부근. 네, 주봉 추세 전환 종목들이 다들 이제 흐름이 좋긴 한데, YM 얘도 불기둥이 이제 뜨면서 여기까지만 한 2,300원까지만 눌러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네, 그래서 지금 종목 스크리닝 하려다가 <laughs> 백두 종합선물세트 지표가 어떻게 하다가 그거를 소개시켜 드렸는데, 네, 하여튼 지금 여기 있는 종목들이 다 되게 우량하고 좋은 종목들이 다 분포되어 있진 않으니까 이제 시가총액 큰 것 중에 거래량 터진 것들, 뭐 네이버, 두산 에너빌리티, 뭐 카카오, 뭐 이런 애들 지금 강력한 상태니까 외인들이 어디에 어느 종목에 사고 팔고 많이 하나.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, 아유, 하이닉스는 그 저희 멤버십 방에서 이렇게 급락했을 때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급락했을 때 이거는 비중 단타다 이러면서 이제 하이닉스 단타 하는 거를 보여드렸었는데, 언제 그랬지? 언제 그랬냐 싶을 정도로 요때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이때 엄청 딱딱딱 떨어졌을 때 여기서 단타를 한번 했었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올해도 한번 급락했을 때가 있었는데 요때였을까요? 올해도 한번, 이때였나? 하여튼 급락을 몇 번 연속적으로 급락을 했을 때 그때도 좋은 매매를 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계속 쭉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, 좋은 종목들은 그 급락에 매매했다면 얼마나 엉덩이를 오래 붙일 수 있냐, 이 싸움이니까 그런 것들 좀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매매 전략들 잘 세우셔서 좋은 매매들 하시길 바라겠고요. 그러면 또 한 주간 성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을 위해 달려온 순간을 느껴봐. VI 걸렸네. 이제 올라가자.